년, 팔라딘, 매드 세 개. 년, 팔라딘 그리고 매드 세 개 뽑아야 돼요. 세 개 중에, 아니 세 개 뽑아야 되는, 세 개 중에 하나 떠야 돼요. 년, 매드, 팔라딘, 년, 매드, 팔라딘, 년, 매드, 팔라딘, 년, 매드, 팔라딘. 정룡포 뽑자. 정룡포, 정룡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 개새끼야! 아! 하나, 둘. 야, 이 개새끼야! 진짜! 아! 뽑습니다. 세 개에서 최고급 두 개 뜬 거예요. 세 개에서 최고급 두 개 뜬 거야. 아, 네 개요? 세 개인 줄 알았어. 뽑습니다. 일곱 개 충분히 뽑아요. 최고급 두 개는 뽑아요. 최고급 두 개는 뽑, 두 개는 뽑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뽑습니다. 기다려보세요. 뽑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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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분 죄송합니다. 주인분 죄송합니다. 제, 제, 제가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주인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씨, 실화냐? 실화냐 이거? 실화냐? 실화냐 이거? 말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 이거 <laughs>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말이 안 돼요 이거. 아니 주작도 좀 정도껏 합시다 영자님. 진짜 이거 어떻게, 아니 어떻게 이게 워해머가 세 개 뜨고 다크나이트가 하나 뜰 수가 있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주인분, 한 개의 기적 믿습니까? 한 개의 기적? 한 개의 기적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주인분? 두루루두두두 두루루두두두.